안녕하세요. 리스승계 전문 딜앤딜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메르세데스 벤츠의 4도어 쿠페 2023년식 CLS300D 4MATIC입니다. 외장과 내장 모두 블랙 색상의 조합으로 시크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보여주며 주행거리는 32,000km, 월 납입료 168만원의 리스승계 차량입니다. CLS만의 유려한 라인과 낮고 넓은 비율, 쿠페 감성이 살아있는 4도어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블랙 바디 컬러가 강렬한 존재감을 주며 쿠페형 roofline 덕분에 한층 더 스포티한 실루엣을 완성합니다. multi-beam LED 헤드램프, 다이아몬드 패턴 그릴 등 벤츠 최신 디자인 아이덴티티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실내 역시 블랙톤으로 마감되어 중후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와이드 스크린 콕핏, ambient light, 전동 시트와 통풍 열선 기능 등 프리미엄 세단다운 편의 사양이 충실하게 갖춰져 있습니다. 쿠페형임에도 불구하고 충분한 legroom과 안락한 착좌감을 제공하는 2열 공간을 가진 차량입니다. CLS300D는 직렬 4기통 디젤 엔진과 벤츠 9단 자동 변속기가 맞물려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약 6.4초, 265마력의 강력한 파워를 발휘합니다. 또한 4MATIC 4륜 구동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어 눈길, 빗길 같은 악조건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더 자세한 차량 정보와 구매 문의는 딜앤딜 대표 번호로 문의해주세요.